아이티에 관한 이야기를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시간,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다 일상 아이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매일같이 들어주시는 여러분, 그리고 퇴근길에 들으시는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요즘엔 제가 강의를 할 때마다 매일 아침마다 일상 아이티라고 하는 이름으로 아이티에 대한 소식을 세 가지씩 전해드리고 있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있어요. 뭐 틀린 이야기는 아니거든요. 왜냐면 오늘까지 나왔던 이야기들은 오늘까지인 거고 그 다음부터 업데이트된 내용을 따라가셔야 되는데 시간이 없으시니까 제가 그거를 정리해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잘 정리해드릴 겁니다. 제가 아직까지 못하고 있는 채널 중에 하나가 인스타그램이긴 하는데 거기까지 한번 진출해봐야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바로 들어가도록 하죠. 엘지 유플러스의 청년 요금제 광고를 인공지능으로 제작했다라는 소식이에요. 사실 이 소식이 메인 소식이라서 요거를 먼저 이야기 드리고 오픈에이아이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전기차 배터리 구독 서비스 이야기 두 개 드리겠습니다. 자, 그 요즘에 제일 유명하신 분이죠. 주현영 씨. 엠지세대 요런 얘기로다가 이제 톡톡 튀는 매력을 발산하시는 분이신데 유플러스에 있는 서비스를 이제 청년 요금제로 혜택이 드큰드큰, 요건 이제 여러분들 보셔야 되니까 제가 스킵하면서 보여드릴게요. 톡으로다가 팀장님이 요청을 했었을 때 이제 광고를 제작을 해야 되는데 에이아이를 쓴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기 돼지 요걸 쓰면 좋겠는데 라는 얘기를 들어서 이제 명령을 하는 거죠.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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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로 다 이야기를 만들어줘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깔끔하게 영상과 사진을 만나, 만들어 오게 되고, 그럼 요걸 만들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또 팀장님의 의견을 주시는 거를 합산을 해서 히어로 장르로 만들어줘 요런 얘기도 들어가도록 하고요. 에이아이의 목소리도 이제 에이아이를 통해서 작업을 했다. 이래서 요 광고를 내보냈던 거예요. 그 보시게 되면은 세련되거나 엄청 멋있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모습들이고, 이제 미드저니라든 이런 것들을 썼을 때 잘 안 나온 결과물을 가지고 만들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 생각컨대 분명히 엘지 유플러스에서 훨씬 멋지게 작업해서 만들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런 걸 전략을 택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미지랑 영상이랑 음성까지 모든 요소를 제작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그래서 그런지 꽤 깔끔하고요. 이거 덕분에 이제 성과가 있죠. 제작비를 통상 광고에 들어가는 것에 대비해서 사분의 일, 제작 기간은 삼분의 일까지 크게 줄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정말 많은 시간이 들어가는 것들이 콘티를 짜는 일이고 여기 안에 이미지를 합성하는 일들, 이런 것들밖에 되지 않았을 거예요. 이것 때문에 비용을 줄인 거겠죠. 근데 비용을 줄인과 동시에 사실 퀄리티는 많이 낮아져 있기는 합니다. 왜냐면 이런 영상 여러분들이나 제가 만든다고 하더라도 이틀이면 충분하고 뭐 빠르게 만들면은 이제 하루면 끝나거든요. 그래서 퀄리티와 속도 이 두 개를 적절하게 가져가는 게 중요하긴 합니다만, 아, 이렇게도 만들 수 있구나 라는 의미로 보면 되겠습니다. 엘지 유플러스에 시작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특징이 있죠. 한 회사가 시작하게 되면은 수많은 회사들이 우리도 할 수 있어 라면서 따라하게 됩니다.
어떤 회사가 또 에이아이 광고를 만들었다, 광고 영상을 만들었다 라는 걸로 보여주게 될지 함께 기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하나만 더 숟가락 얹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제가 작년하고 올해 계속 이야기 드렸던 사이버 휴먼들 있죠. 루지부터 시작해서 이제는 그 친구들이 더 뛰어날 수 있는, 뛰어놀 수 있는 무대까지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인공지능이 하루가 멀다고 지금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과 다르고 내일이 또 달라요. 다음 주는 또 어떻게 될지 함께 지켜보시죠. 두 번째 얘기입니다. 오픈AI 얘기 좀 가지고 왔어요. 오늘 아침부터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길래 뭔가 하고 제가 들여다봤는데 우선 기사를 내용을 좀 보죠. 오픈AI, 챗지피티를 만든 회사죠. 여기에서 컴퓨터 비용 및 연구 개발 비용 때문에 막대한 적자다 라는 소식입니다. 작년 한 해 영업 손실이 칠천이백억이고요. 전년 대비해서 두 배가량 증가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이유가 챗지피티를 서비스하기 시작하면서 더 많은 비용이 발생했기 때문일 겁니다. 그래서 오픈에이아이가 유료 구독 버전하고 기업용 에이피아이를 판매를 하고 있지만 흑자로 전환하려면 더 많은 이익이 필요하다라는 기사였었어요. 근데 우리가 두 가지를 좀 봐야 되는 게, 첫 번째는 지난해 영업 손실이에요. 지난해잖아요. 지난. 챗지피티가 정식 서비스를 시작한 거는 십이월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십이월 초부터 보셨다고 된다라면 작년에 손실은 예측할 수 있는 손실이었었던 거죠. 돈을 못 버는 상황이었으니까. 그럼 그렇다고 해서 올해는 그러면은 흑자 규모로 갈 수 있을 거냐? 이건 또 아닌 겁니다. 왜 칠천이백억이라는 얘기가 나왔는지를 짐작해 볼 수 있는 거는 작년에 오픈에이아이가 정식으로 서비스를 오픈하기 전에, 챗지피티를 선보이기 전에도 칠천이백억 정도가 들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십이월부터 칠월까지, 칠월 사일이죠 오늘이, 칠월 오일, 이때까지 서버를 오픈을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게 되니까 고정 비용이 더 많이 지출이 됐을 텐데 그럼 칠천이백억보다 더 많은 비용이 나가는 거 당연한 일 아니겠느냐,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오픈에이아이는 지금 자신들의 유료 구독 모델에 대한 것들, 서비스는 오픈했지만 얼마의 수익을 보고 있는지는 정확히 얘기한 바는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할 의무도 없고요. 그래서 알 수는 없지만 이거를 추론해 보건대 아, 무조건 칠천이백억보다 거의 팔천억에서 구천억까지 돈이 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픈에이아이를 둘러싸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정말 많이 나올 겁니다. 근데 요걸 모델로 보면은요, 이제 구글, 엠에스, 우리나라 네이버라든지 카카오라든지 대화형 에이아이 모델을 만드는 곳들이 과연 얼마만, 얼마 정도의 비용이 필요하게 될지 이것도 역사 안에서 추측해 볼 수 있겠죠. 마지막 얘기입니다. 전기차 얘기가 요즘에 계속 나오는데 이번엔 기아예요. 기아가 전기차 배터리 구독 서비스를 출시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전기차 배터리 구독 서비스다? 이거 사실은 테슬라에서도 한번 나오긴 했었었고 중국 회사들도 나왔던 얘기이기는 합니다. 왜냐면 전기차는 제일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무게를 차지하기도 하지만 배터리잖아요. 이 배터리 무게도 상당하고 배터리 가격이 제일 비쌉니다. 그 배터리가 나가면 끝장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런데 이 배터리 무게를 뺄 수 있다면, 배터리 비용을 줄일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전기차 금액 자체가 낮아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년 하반기에, 아주 많이 남았어요. 올해 하반기인 줄 알았는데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정식으로 출시될 예정으로 현대캐피탈, 신한손해보험, 신한이지손해보험, 서울택시운송사업조합과 함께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요걸 보게 되면 뭘 할 수 있죠? 비투씨가 아니라 먼저 비투비구나. 택시와 같은 영업용 차량에 초점을 맞춘다는 얘기가 나왔었죠. 그러니 예를 들어서 기아의 이브이식스 같은 경우에 어, 금액이 만약 육천만 원짜리다. 이렇게 되게 되면 배터리 비용 한 삼천만 원 정도를 빼고 자동차 그 택시 운전회사들은 삼천만 원에 먼저 자동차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 나머지 삼천만 원에 해당하는 것은 어떻게 되는 거냐? 빌린 거니까 구독제잖아요. 매달 일정 금액을 내는 약간 할부 개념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구독을 다 갚았으면은 더 이상 구독하고 싶지 않은데 끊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됐을 경우엔 초기에 들어가는 비용을 줄일 수가 있고 그만큼 보조금 혜택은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꼼수이기도 합니다. 이게 비투씨까지 들어오게 된다라면은 전기차 가격은 전체적으로 많이 내려갈 수 있겠죠. 아, 꽤 괜찮은 모델이기 때문에 많은 회사들이 또 뛰어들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여기에 이어서 하나 더 돼야 되는 거는 배터리 구독을 하게 되면은 다 쓴 배터리는 반납하고 다른 배터리로 교환을 빠르게 할 수 있는 서비스, 이런 서비스들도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보게 되네요. 자, 오늘 아이티에 대한 얘기 세 가지 소식이었습니다. 기아의 전기차 배터리 구독 서비스 이야기, 오픈에이아이의 적자가 예상된다는 이야기, 엘지 유플러스의 청년 요금제 광고, 유튜브 영상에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가서 보시고요. 이런 거 만드는 것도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괜찮으셨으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고요. 전 내일 또 더 재밌는 이야기들 가지고 찾아뵐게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비 많이 오니까 오전 시간까지 온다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비 조심하시고 이동에 불편 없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아이티였습니다.